개그맨 김경진 하면 이른바 찌질남이 떠오르죠. 하지만 어눌해도 당당하고 거침없는 캐릭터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그런 김경진 씨가 몸짱에 도전하면서 훈남으로 거듭나고 있다고 합니다. 스포츠 동아 김민정 기자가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김경진 씨가 그 예전에 그 찌질남에서 훈남으로 거듭나고 있다는 소문이 들려요.
<laughs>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인기도 많아지고 어떻게 몸도 좀 좋아지신 것 같고.
아, 몸은 그 지금 케이블에서 프로그램 하는 게 좀 힘들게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몸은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뭐 훈남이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요즘에 그리고 또 아시안게임에서 수영 선수 정다래 씨와의 또 그 연문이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던데 어떻게 만날 약속은 하셨어요?
<laughs> 예, 예. 어, 그 라디오에서 전화 통화 했거든요.
네.
했는데, 예, 굉장히 긍정적으로 우리 다래 양이 분명히 말했거든요. 근데 연락처를 몰라가지고, 예.
서로 연락처를 몰라요?
그래서 제가 수영 연맹에 전화를 했었는데 안 알려주더라고요.
전화를 했는데 안 알려줘요?
예.
헉, 둘이 만나겠다고.
아니, 그러니까 제, 제 신분이 그, 그게 안 되니까.
어.
응?
음, 누군지 정확히 몰, 모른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를,
그럼 만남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게요. 이거 어떻게 알아야 되죠, 이거? <laughs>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으신 거죠?
그렇죠. 만나고 싶죠.
돈가스 사주신다고.
그래서, 아니, 제가 그때 왕돈가스 사준다고 했는데요. 어, 저의 퀄리티, 높아진 퀄리티를 이제 알리기 위해서 수제 돈가스로 바꿨어요. 예, 예.
업그레이드가 됐나요? 어. 방송에서는 사실 김경진 씨가 좀 이렇게 어눌하고 그런 캐릭터를 계속 보여주고 계시잖아요.
네. 예, 예.
예능에서도 그렇고.
예.
실제 성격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요.
실제 성격이요? 비슷해요. 비슷하고 뭐 제가 머리가 이렇게 막 비상하지 못해가지고요. 제가 일부러 뭐 어눌한 척하고 뭐 찌질한 척하고 뭐 그런 건 없고요.
원래 본인의 모습인가요?
예, 예, 예.
어, 실제로 그 연애 활동 하시는데, 예능 활동 하시는데 박명수 선배가 도움을 많이 주시나요?
아, 그럼요. 이렇게 지금 소속사에서 저는 뭐 매니저나 코디가 안 붙어요. 혼자 다니거든요. 근데 저한테 해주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어떤 거예요?
질책.
<laughs> 예를 들면 어떤 질책을?
야, 너 거기 나와서 너 뭐 하는 거야? 예.
어,
예? 아, 저 열심히 했는데요. 야, 그 열심히 한 거야? 미친 척하고 하란 말이야! 하고 끊고.
맨날 늘 혼만 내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은, 예, 그러면 제가 이제 마음속에, 아, 난 정말 자질이 없나? 하고 이제 막 신세 한탄을 하고 있으면은 또 이제 전화가 와요.
아니, 네가 잘하는데 더 열심히 하라고.
마음이 약하셔가지고 또 칭찬도 해주시고.
어. 예, 예, 예.
음, 어, 활동하시면서 좀 저 선배를 닮고 싶다라는 롤모델도 생겼, 생겼을 것 같아요.
밀당 잘하시더라고. 밀고 당기기. 선배요. 저는 그, 어, 일본의 기타노 다케시라고.
영화 감독 하시는 코미디언.
예, 예, 예. 기타노 다케시. 뭐 한국의 심형래 선배님.
그렇죠. 예.
제가 영화를 지금 이제 막 하려고 이제 막 하고, 하거든요. 예, 예.
작업을.
제 롤모델이죠.
늘 이렇게 예측 불허세요. 예측 불허.
너무 기대하지는 마시고, 어, 제가 저런 것도 했네.
조금만.
어, 그런 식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음, 이거 말고도 다양한 끼가 많으세요? 뭐
다양한 끼요?
박명수 선배 같은 경우에는 노래도 하시고 노래하고 싶은 그런 욕심은 없으세요?
네. 아, 실제로 그 허경영 콜미 만드신 분 있잖아요.
네.
그분한테 전화가 왔어요. 음반 내자고. 사회적 이슈 한번 <laughs> 만들자고. 그랬는데 내가 이걸 명수 선배랑 상의를 했는데, 아, 넌 노래하면 안 된다. 넌 노래 절대 하지 마라. 그래서 못했어요.
어, 그래서 좌절이 됐군요.
네.
그래도 앞으로 영화도 한번 기대해 보고요.
예, 예, 예.
다양한 활동하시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